오늘 본문은 마리라 마리아라고 하는 한 여인의 아름다운 노래입니다. 그래서 이 노래를 성경에는 마리아의 찬양이라고 그럽니다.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합니다 그랬어요. 마리아는 감격했습니다. 기뻐했습니다. 왜요? 마리아는 참 별 볼 일 없는 여자였어요. 여러분, 그 당시에 수많은 여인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똑똑하고 잘나고 많이 배우고 가진 게 많고 집안 환경도 아주 좋은 사람들이 많았을 거예요. 근데 마리아는요, 갈릴리 해변 나사렛에 사는 아무것도 없는 시골의 무명처녀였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마리아를 통해서 성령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잉태해 주셨다는 거예요. 마리아가 잘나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으로 잉태하신 거예요. 그래서 마리아는 하나님 앞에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사십육 절 사십칠 절을 먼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으며. 그렇습니다. 마리아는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 왜 나 같은 못난 계집종에게, 이렇게 부족하고 아무것도 아닌 나에게 이렇게 하나님의 아들을 선물로 잉태케 해주셨나. 마리아는 감격하고 기뻐했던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전 세계 수많은 사람 가운데 우리를 택하셔서 오늘 이렇게 교회 나와 예배 드릴 수 있다면 여러분은 복받은 사람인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배하는 자가 되고 우리에게 영생의 축복을 선물로 주신 거예요. 그래서 죽어도 우리는 천국 가는 큰 선물을 주셨어요. 저는 매주 장례를 집례하잖아요. 오늘도 예배 끝나면 저녁에 또 장례에 갑니다. 끊임없이 장례가 있어요. 장례 때마다 늘 깨닫고 고백해요. 우리 인생이 아무것도 아니라 나그네와 같이 안개와 같이 사라지는 게 인생이에요. 늘 말씀드려요.
가는 데는 순서가 없어요. 그냥 부르시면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와 상황에 상관없이, 내 문제에 상관없이, 내가 지금 눈앞에 어려워도 우리는 믿음의 눈을 열어 오늘 우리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이 은혜에 기뻐하며 감사하며 찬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동방박사들 잘 아시잖아요. 그 먼 길을, 아이고 그때 당시 무슨 길이 좋았습니까? 교통수단이 뭐가 있었습니까? 그 먼 길을 별을 보고 찾아와 기뻐하며 경배한 거예요. 별을 볼 때마다 기뻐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어떻게 기뻐해야 하느냐? 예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다는 게 감사하는 거예요. 얘가 예수의 이름을 고백하고 예수의 이름을 듣고 예수의 이름을 말할 수 있는 게 이게 얼마나 축복인지 몰라요. 그래서 기뻐하고 감사해야 돼요. 내 입에서 예수님 부를 수 있는 게 얼마나 고마워. 만약에 우리가 이 감격이 없으면 영적으로 병들어가는 거예요. 그건 신앙의 위기가 온 거예요. 그러나 예수의 이름을 생각만 해도, 예수의 이름을 부르기만 해도 감격하고 기뻐하고 눈물이 나는 게, 그게 바로 신앙의 사람의 태도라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 트로트가 뭐 그렇게 좋은지 얼마나 많이 불러요. 그런데 가수들이 희한해. 다 세상 노래 부르면서 울면서 불러. 그게 그렇게 감격스러운가 봐요. 그런데 보세요. 얼마 전에 제가 이 트로트 가수, 인기 가수인데 아, 간증을 했어. 울면서 찬송을 부르는 거예요. 얼마나 저도 은혜가 됐는지 몰라요. 근데 아나운서가 이렇게 묻더라고요. 가수님, 세상 노래 부를 때하고 찬송할 때하고 뭐가 다릅니까? 이러면, 예, 세상의 노래 부를 때는 관중의 반응에 민감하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어떻게 반응하느냐, 그걸 생각하고 늘 민감하게 부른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의 인기만 쳐다보고 부르는 건 내가 지친다는 거예요. 내 마음에 기쁨이 없어. 부르고 나면 허전해. 그런데 찬송을 부를 때는 예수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너무 기쁘고 감사하다. 할렐루야. 이게요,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할 수 있는 것은 물질에 있는 게 아니에요. 세상에 있는 게 아니에요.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기뻐하며 감사해야 된다.
두 번째로 우리 여러분 사십팔 절을 보십시오. 마리아는 이렇게 찬양합니다. 시작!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습니다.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크게 해봐요. 하나님이 나를 돌보시고 계십니다. 아멘. 요걸 믿음으로 아멘해야 은혜가 돼요. 여러분, 사람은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기 오늘도 국회의원 이 부 예배도 왔다 갔어요. 내가 그 앞에서 말했어요. 설교하면서. 의원님, 정치가 뭡니까? 정치만큼 허무한 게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맞대. 권력이 영원합니까? 여러분, 사람의 마음을 붙잡는 건 이게 참 힘든 거예요. 하루아침에 변화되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사람은 잠깐 그때는 나를 내 편에 든 것 같아도 돌았으면 또 달라져요. 세상 사람들은 다 그래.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영원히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떠나지 않으시고 내 편이 되어주시고 나를 돌보주시고, 여러분이 언제 어디서나 기도를 어렵게 생각하지 말아요. 아버지 부르면 응답하신다. 아버지 한마디에 하나님은 다 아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비천하고 못난 이 여종을 하나님이 돌보셨다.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눈물 나고 힘들 때 누가 나를 돌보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을 돌보신다. 내가 부족하고 외롭고 답답할 때마다 사람은 몰라줘도 하나님은 반드시 책임지시고 돌보시고 선하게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찬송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힘있게 내가 믿고 내가 믿고 또 의지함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 늘 보호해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확실히 아멘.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다시 한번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확실히 알아야 돼요. 하나님은 나를 돌보시고 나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내 평생을 하나님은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 하나님은 큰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라. 사십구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우리 하나님은 능하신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 큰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어떤 사람이 만든 건물, 큰 건물을 보고 작품을 보면 그 사람이 크게 보이잖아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그 이상이라는 거예요. 세상의 사람들이 인간이 만든 것 측량할 수 없는 은혜로 우리 하나님 우리 인생을 이끌어 가시고 내게 놀랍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번에 설교를 준비하면서요, 이 좀 조사를 해봤어요. 여러분, 한 가지 물어보겠습니다. 우리나라의 대교, 차를 다니고 사람이 걸어 다닐 수 있는 대교가 숫자가 몇 개나 되겠어요? 한번 맞춰보세요. 틀려도 괜찮아요. 한번 누가 한번 몇 개나, 우리는 대한민국에 대교가 몇 개 있겠어요? 몇 개나? 에? 예? 삼백만 개? 우리 이권사님 나보다 믿음 있고. 나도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도대체 대교가 딱 치면 몇 개나 될까? 나는 우리나라에 대교가 이렇게 많은 줄 몰랐어. 세상에 이십일 년 통계로 삼만 육천 개예요. 와우, 삼만 육천 개가 있어요. 여러분, 한강에만 해도 다리가 모두 몇 개겠어요? 한강을 지나가는 다리가 서른세 개랍니다. 나도 이것도 놀랐어. 금년 말에 하나가 더 지었는데. 그러니 대한민국 다리가요, 얼마나 멋지고 아름답고 튼튼하게 지은지 몰라. 그러면 수많은 삼만 육천 개 중에 제일 긴 다리가 어디에 있을까? 인천대교를. 네, 여러분에게만 가르쳐요. 한번 봐요. 인천대교 가봤어요? 인천대교의 길이가 몇, 얼마나 되느냐? 이십일 점 삼팔 킬로미터. 이십일 킬로미터요, 어디요?
그런데 이 밤에 인천대교를 보면 얼마나 멋진지 몰라요. 야, 이렇게 대한민국이 다리를 이렇게 잘 짓는구나. 야, 정말 대한민국 잘 산다. 정말 감사하다. 내가 왜 이 다리에 대해 설교하냐면, 얼마 전에 서울에서 서해안 고속도로를 타고 내려가다가요, 평택시에서 충남 당진으로 가는 내 대교가 뭐, 내 평생 그런 대교가 처음 봤어요. 너무 잘 지은 거예요. 서해대교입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별로 감동도 없으십니다. 이야, 이 서해대교가요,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여러분, 이게 물론 길이는 칠 점 삼 킬로미터입니다. 인천대교에 비하면 작죠. 그런데요, 얼마나 잘 지었는지. 천구백구십삼 년에 착공하여 이천 년 십일월에 완공했답니다. 그 칠 년 만에 이 큰 다리를 지었어요. 이게 왜 제가 강조하냐, 강조하느냐면 순수한 우리나라 기술로 만들었다. 외국의 자본, 외국의 기술 하나도 안 들이고 완전 대한민국 힘으로 이 다리를 지었다는 거예요. 제가 설교 준비하려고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공사에 투입된 인원이 몇 명이냐? 총 이백이십만 명. 공사비가 얼마나 되냐? 육천칠백칠십칠억 원. 장비가 모두 얼마나 들었냐? 장비만 사십오만 대, 철근 십이만 톤, 시멘트 삼십이만 톤. 우와 하시는 분 복 받으시길 바랍니다. 아유, 난 이런 분 보면 설교가 잘 돼요. 왕복 육 차선 도로의 폭은 삼십일 점 사 미터. 감사합니다. 얼마나 다리를 잘 지었냐면 풍속 육십오 미터의 강풍에도 흔들리지 않고. 너무 우아하면 설교가 안 돼요. 지진 육 점 영까지 지진에도 아주 흔들리지 않도록 내진 설비가 다 돼 있다는 거예요. 제가 다시 얘기합니다. 외국의 힘을 빌리지 않고 완전 한국 회사들이 한국의 기술과 자본으로 최근에 서해대교를 완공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나다닐 때마다 와, 제가 여기서 그 다음 얘기가 중요해요. 다리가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만왕의 하신 그분이 저와 여러분을 살리기 위하여 이 땅에 성육신으로 구유의 가장 낮은 인간으로 이 땅에 오신 사건이야말로 이 세상 어떤 것보다 비교할 수 있는 the most joyful news라는 거예요. 가장 놀라운 사건이고 축복이고 기적이다 이 말이에요. 그게 성탄의 축복이에요. 그 위대하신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놀랍게 능력 있게 만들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우리 하나님은 능하신 하나님이고 큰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라는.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도 마찬가지. 아무것도 아닌 저도 늘 제가 고백하잖아요. 아무것도 아닌 저도 오늘 포항중앙교회 목사로 서기까지 저는 모든 게 하나님이에요. 이게 기적이 아니면 뭐가 기적이겠어요? 저는 그래서 정말 설교를 할 때마다 이 감격과 기쁨과 눈물이 제 가슴에 있는 거예요. 오늘이 저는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설교하는 거예요. 예? 저는 설교할 때마다 눈물 없이 설교를 안 해요. 하나님, 내가 목사 된 게 얼마나 감사. 하나님 은혜 생각하면 얼마나 눈물이 나고 고마운지 몰라요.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기죽지 마십시오. 절대로 낙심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환경 탓하지 마세요. 부모 탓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의 인생을 능하게 하시고 반드시 크게 일으켜 주시고 위대하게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녀들에게도 늘 축복해야 돼요. 잘 될 거다. 하나님은 너를 영광을 받으실 거다. 여러분을 통해 놀라운 역사가 가정의 대대로 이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좋은 것으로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십삼 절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다 같이요. 시작. 아멘. 참 하나님은 놀라운 하나님, 공평하신 하나님. 주리는 자는 좋은 것으로 주시고 배부른 자는 많은 것을 가진 부자들은 빈손으로 보내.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구유로 오신 것은 가장 가난하고 병들고 소외받는 사람을 위해서 이 땅의 죄인을 위해서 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차별하지 않습니다. 우리 교회는 사람을 차별하지 않습니다. 저는 우리 포항중앙교회 자랑이 뭐냐? 우리 교회는 사람을 차별하지 않습니다. 누구나 공평하게 귀하게 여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교회는 장애인 사랑부가 있고요, 다문화 선교부가 있습니다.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교회가 그들을 귀하게 여깁니다. 그들을 늘 격려하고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으로 우리 교회는 정문이 없습니다. 그죠? 우리에게 들어올 때 정문을 열고 들어오셨습니까? 세상을 향해 열리진 교회이며 누구나 찾아올 수 있는 교회인 거예요. 좋은 것으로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창세기 일 장 삼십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이 모든 좋은 것을 식물로 주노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항상 좋은 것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창세기 보십시오. 하나님은 우리 인간에게 에덴 동산을 주셨습니다. 가장 좋은 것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흙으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그래서 우리는 마지막 흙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우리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안에 생기를, 성령을 주셔서 생명이 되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가정을 주셨습니다. 아담 혼자 살게 하지 않으시고 하와를 만나게 하시고, 그래서 가정을 이루게 하셨잖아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마침내 이 땅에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죄인들의 친구가 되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후에 부활하셔서 승천하신 다음에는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성령이 내 안에 계셔서 기도할 때 도우시고, 성령이 역사하실 때 여러분 설교할 때 은혜가 되는 거예요. 성령이 우리 평생 우리와 함께 하시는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설교를 마치고 이야기를 드릴게요. 김혜영 목사님이라고 계셨습니다. 그분은 목회하면서 너무 가정에 가슴 아픈 건 아들을 주셨는데 그 아들이 장애인이었습니다. 늘 그 아들 때문에 가슴이 너무너무 아픈 거예요. 그 아들이 정말 가슴이 아파서 목사님은 집에 돌아오면 그 아들 보면 하, 목회를 어떻게 하나. 상급 어? 지체 장애인이니까 말도 잘 못하고 평생 이렇게 어눌하고 누가 돌보지 않으면 안 되는 그 아들을 놓고 자나깨나 목사님이 근심 걱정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 아들 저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내가 세상 떠나면 저 아들 어떻게 합니까? 그 아들 이름이 누가래요. 누가. 김누가. 누가를 누가 돌봅니까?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 늘 애가 써가지고 목회가 안 되는 거예요. 그 아들 때문에 근심 걱정에 눌려 있는 거예요. 근데 한 번은 새벽기도 하는데 하나님 앞에 막 낙심돼서 하나님께 불평하고 하나님 앞에 다 털어놓는 거예요. 하나님, 이거 목회 어떻게 합니까? 이 아들 때문에 내가 어떻게 목회합니까? 너무 답답하고 힘듭니다. 누가를 어떻게 돌봅니까? 막 그렇게 하나님께 떼를 쓰니까. 아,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번개같이 목사님께 말하더라. 야, 이놈아, 누가가 네 아들이요 내 아들이요? 하나님 그러시더라고요. 깜짝 놀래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러면 이 자식아, 네가 돌보냐 내가 돌보냐 임마. <laughs> 난 요 책에 있는 그대로 얘기합니다. 그러면 임마, 네 아들이 아니고 내 아들이면 누가 그 아들을 돌보겠냐 임마. 하나님 그러더래요. 그때 번개 같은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앞에서 딱 무릎을 꿇고 회개한 거예요. 하나님 죄송합니다. 내 것처럼 착각했습니다. 내게 주신 선물인데 하나님, 내가 너무 걱정하며 살았습니다. 그 순간에 목사님이 회개하고 그 새벽에 모든 근심 걱정을 다 하나님께 맡기고 나니까 마음에 평안이 찾아오고 기쁨이 찾아오고 감사가 찾아오고, 그때부터 하나님이 가정을 만지시는 거예요. 감사로 하나님이 가정을 일으켜 세워주는 거예요. 그 아들이 건강하게 잘 자라서 지금 대학도 졸업하고 얼마나 사회생활 잘하는지 몰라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누가 돌보십니까? 하나님이 돌보십니다. 하나님이 가장 좋은 것으로 여러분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선하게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성탄절에 아, 나는 힘든데 그런 소리 하지 말아요. 하나님 앞에서 그런 불평하지 말아요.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하나님, 내 삶을 반드시 이끌으시는 그 하나님을 기뻐하기를 축복합니다. 찬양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신, 응답해 주신 참 좋으신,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할렐루야. 그래서 김혜영 목사님이 지은 책이 뭐냐? 바로 이 책이에요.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 따라해봐요. 주님이 하십니다. 크게 주님이 하십니다. 할렐루야. 우리 가정을 누가 이끌어갑니까? 하나님이 하신다. 우리 자녀들 누가 돌보십니까? 주님이 하십니다. 할렐루야. 이 책 꼭 한번 읽어보시고 은혜 받고 이 성탄에 여러분 기뻐하고 감사하고 행복한 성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